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려아연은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국내 기업입니다. 특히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무기산업에 세계에 유례가 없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중국이 고려아연을 악랄한 방법으로 인수하려고 몇 년째 공격 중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고려아연 주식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이 주주가 되어서 중국에 뺏기지 않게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또 더 많은 사람들이 고려아연 주식을 사도록 해서 이 기업을 중국으로부터 지키는 것입니다. 주식을 못 사더라도 이 소식을 많이 알려서 우리나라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중국 공산당에 대한 경계심을 퍼뜨려야 합니다. 고려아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철금속은 포스코, 비철금속은 고려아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려아연은 아연과 특수광물의 정련 기술과 제조 퀄리티에 있어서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세계 최고의 기업입니다. 고려아연에서 생산하는 자원은 배터리, 반도체, 자동차, 무기산업에 꼭 필요한 산업입니다. 철강회사인 포스코와 기술면에서 비교하자면 포스코보다도 월등합니다. 매출은 최근 삼 년간 매년 약 십에서 십이조, 영업이익은 육천오백억에서 구천이백억입니다. 자랑스러운 글로벌 top tier 기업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너무나 뺏고 싶은 기업이겠지요. 고려아연의 핵심 기술은 전 세계에 없는 기술입니다. 중국이 이 기술을 뺏기 위해서 악랄한 방법으로 인수합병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려아연의 핵심 기술진들이 국민들에게 긴급 호소문을 올렸습니다. 지난 십구일 고려아연 핵심 기술진이 국민 여러분들께 드리는 호소라는 입장문을 홈페이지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세 회사가 있습니다. 영풍, 고려아연, 엠비케이 파트너스입니다. 영풍과 고려아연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영풍은 고 장병희, 최기호 두 분이 동업으로 창업하였습니다. 부부 아닙니다. 아저씨 두 사람이 동업으로 시작한 회사가 영풍입니다. 대한민국을 일으킨 주역들이십니다. 두 사람은 영풍 석포제련소를 공동 설립하고 이후에 고려아연을 공동 설립합니다. 장씨 가문은 영풍 석포제련소, 최씨 가문은 고려아연을 각각 맡아서 경영하기로 합니다.
줄곧 각각 서로 비슷한 지분을 유지합니다. 삼 대까지 오면서 장씨의 영풍은 적자 기업이 되고 최씨의 고려아연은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됩니다. 장씨의 영풍과 최씨의 고려아연은 처음에는 사이가 좋았으나 삼 대까지 오면서 사이가 나빠지고 지분 경쟁을 하게 됩니다. 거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우리끼리 아웅다웅 하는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영풍이 중국 자본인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연합해서 고려아연을 적대적으로 인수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아시아 최대 사모펀드입니다. 엠비케이는 중국 공산당과 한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들은 고려아연 내부에 온갖 분탕질을 하고 일을 못하게 합니다. 어떻게 분탕질을 하는지 호소문을 발췌하여 읽어보겠습니다. 기습적인 공개 매수와 함께 고려아연에 대한 공격을 시작한 이후 지속적인 허위사실 유포와 함께 온갖 소송을 남발하며 고려아연 이사회와 경영진을 겁박하더니 이제는 자신들이 벌여온 적대적 엠앤에이를 지배권 방어라고 왜곡까지 하며 이를 막아내기 위한 힘겨운 노력과 비용마저 트집잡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탓을 남에게 돌리고 우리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모두의 노력을 특정인의 경영권 방어를 위한 것이라고 폄하하는 모습에 분노마저 치밀어 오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개 매수란 이런 것입니다. 주식시장에서 공개적으로 고려아연 주식 삽니다. 비싸게 살게요. 저희한테 파세요. 하는 겁니다. 주식은 사고 싶어도 누가 팔아야 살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고려아연 울산 공장에서 최근 육 개월간 세 번이나 불이 났습니다. 이건 고의적인 방화가 아니면 있을 수 없는 확률입니다. 참 희한하게도 고려아연이 울산에 있는데 울산 모 대학교에서 세 번 이상 불을 지른 연쇄 방화범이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잡고 보니 중국인이었습니다. 엠비케이가 영풍과 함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가져가면 우리나라의 세계 일 등 기업이 중국에게 뺏기는 것입니다. 핵심 기술이 오픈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경제에 큰 기둥이 뽑힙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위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영풍이 지금 문재인같이 나라를 팔아먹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를 팔아먹고 있는 영풍을 규탄합니다. 영풍과 엠비케이가 최대 주주가 되면 경영권은 넘어가고 핵심 기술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이 반도체를 전 세계적으로 장악하게 될 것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뺏고자 하는 어떤 것을 타겟을 합니다. 그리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뺏습니다. 공장에 불을 지르고 기업 내부를 분열시키고 나쁜 소문을 내서 주식을 떨어뜨리고 기술을 훔쳐가고 기업을 헐값에 인수를 하고 기술만 빼고 버립니다. 엠비케이가 인수한 기업이 홈플러스, 비에이치씨 치킨 등이 있습니다. 엠비케이는 기업을 건강하게 경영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최대한 많은 배당을 가져가고 되파는 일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핵심 기술은 또 다 빼가지요.
자랑스러운 세계 최고의 기업인 고려아연을 지킵시다. 중국 공산당은 우리 사회 전 영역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깁니다. 왜냐하면 이길 때까지 싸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겼지만 다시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어려울 때가 많았지만 끝까지 싸웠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미국은 우리의 친구지만 미국에게 의지하지 맙시다. 미국이 우리를 의지하게 합시다. 우리가 담대하게 일어나 있어야 미국도 우리를 도울 용기가 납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를 돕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킵시다.